왜 아이들은 깨달음에 더 가까운가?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왜 아이들은 세상을 그렇게 순수하게, 투명하게 바라볼까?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아이들의 마음은 아직 완전히 개념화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더 많이 알아서가 아니라 어른이 명상을 통해 다시 벗겨내야 하는 그 개념의 껍질을 아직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깨달음에 더 가까운 상태에 있습니다. 아이들은 개념화 이전에 마음, 직접적인 경험을 합니다. 우리는 자라면서 세상에 끝없이 라벨을 붙입니다. 이건 나무다. 저 소리는 짜증나. 이 감정은 나쁘다. 저 사람은 날 좋아한다. 싫어한다. 이 라벨들은 현실을 가리는 개념의 필터가 됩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아직 이런 필터를 갖고 있지 않죠. 그들은 세상을 해석보다 먼저 있는 그대로 직접적으로 경험합니다. 이것이 바로 명상에서 말하는 순수한 알아차림, 초심, 개념 이전의 의식과 같은 상태입니다. 아이들은 아직 주체와 객체의 경계가 약합니다. 깨달음의 핵심 중 하나는 나와 세상의 분리가 마음이 만든 환상임을 깨닫는 순간입니다. 신경과학에서도 밝혀졌듯 어린아이들은 자기와 외부의 구분이 희미합니다. 자신의 몸과 세상을 완벽히 나누지 못하고 내가 경험한다보다 경험 그 자체에 가깝게 머뭅니다. 이러한 상태는 놀라울 정도로 비이원적 자각, non-dual awareness와 유사합니다. 아이들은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삽니다. 아이들에게는 어제, 내일, 타임라인, 나의 이야기, 나의 실패와 성공 같은 개념이 약합니다. 그들의 의식은 오직 지금 이 순간, 이 찰나에서만 펼쳐집니다. 명상가가 평생을 들여 연습하는 현재성, presence, 아이들은 이미 그것이 자연스러운 상태입니다. 아이들은 판단과 해석이 적습니다. 어른들은 늘 판단합니다. 좋다, 나쁘다, 안전하다, 위험하다, 좋아한다, 싫어한다, 유용하다, 쓸모없다. 하지만 아이들은 아직 이런 해석의 습관이 거의 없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분리되기 전의 감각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이 분별 이전의 마음은 원초적 자연스러움에 가까운 상태입니다. 아이들은 자아가 아직 형성되지 않았습니다. 성인의 에고는 이야기, 방어, 자존심, 역할, 두려움으로 단단한 벽을 만들죠. 하지만 아이들의 에고는 아직 부드럽고 유연하고 정체성에 묶여있지 않습니다. 비교하지 않고 이미지를 관리하지도 않죠. 아직 마음의 감옥을 짓지 않은 상태입니다. 요약하자면 아이들은 명상가가 평생을 들여 되찾으려 하는 바로 그 상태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라벨 이전, 분리 이전, 판단 이전, 시간 이전, 에고 이전. 그들의 마음은 순수한 경험의 원초적 상태 속에 놓여 있습니다. 영적 수행은 결국 이 단순함으로 돌아가는 여정입니다. 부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하빠나사 경마파 H SUTTA에서 아이와 같은 마음을 지닌 자가 진리에 가장 가깝다.
갓난아이는 탐욕도, 악의도, 견해도, 관념도 없다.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8장 3절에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세상을 바라보는 아이의 눈빛을 떠올려 보세요. 그 안에 우리가 잃어버린 본래의 마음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